아예 서서 소화기 앞으로. 최대한 근데 이 카메라에서도 보면 아, 마이크 마이크.
네.
아, 왜 그러십니까? 아마추어처럼. 아, 참네.
다시 찍는 건가요? 네. 시.
제가 지금 신앙생활 한 지가 벌써 한 삼십 년이 돼 가는데 이십 년 동안 뺀질뺀질 하면서 교육받은 것도 없고 뭐 일 대일 뿐만 아니라 제자반도 받지 않고 계속 이렇게 신앙생활 해왔습니다.
저는 더 사랑의 교회에 있을 때는 교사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더원 사랑의 교회에 왔을 때 아이들이 예뻐서 섬기기 시작했는데 벌써 십 년이란 시간이 흘렀네요.
이 교회에 오면서 제자반도 받고 양육팀장으로 이렇게 세워졌습니다. 교육을 받다가 이제는 이제 가르치는 그런 위치에 오다 보니까 이렇게 만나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신앙에 대한 치유인 것 같아요.
초등부를 섬기기 시작할 즈음에 한 성경교사 이야기가 나온 책을 접하게 되었는데 그때 막연하게 마음에 품어보게 됐던 것 같아요.
오늘도 새벽 아침에 이제 집사님이랑 새벽기도 마치고 이렇게 일대일 했는데 똑같은 말씀을 놓고 주제를 놓고 이렇게 대화하다 보면은 제가 치유되고 새로운 길로 이렇게 인도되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돌아보면 누구보다 부족함이 많고 형편없는 모습이었는데 그것까지도 사용하시고 예배자로 섬김의 자리에 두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신학적으로 이렇게 깊이 알지는 못합니다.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신앙을 적용할 것이냐, 실패담과 성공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목청껏 찬양하는 아이들의 모습, 또 성경학교를 통해서 처음으로 등록했던 아이들이 지금도 잘 나오면서 친구들과 잘 지내는 모습이 보기에 참 좋습니다.
교회에서의 그런 설교 듣고 거룩하게 보이는 모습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신앙을 적용할 것이냐, 그에 대해서 우리 지금 일대일이라든 이런, 이런 교육들의 목표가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자신도 아이들과 함께 성장해 가고 있어서 감사하고 교회 안에 아이들의 찬양 소리, 암송 소리가 더 크게 울리기를 기대합니다. 더원사랑의교회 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